안녕하세요. 이것이 대한민국 역사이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오늘은 천구백십이 년 조선의 주요 사건들을 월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조선의 주요 사건. 일월 조선 총독부가 토지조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월 회사령이 공포되어 조선인의 기업 설립이 제한되었습니다. 삼월 일본이 조선의 산림을 대규모로 수탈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동양척식 주식회사가 조선의 토지를 대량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월 일제가 조선인에게만 차별적으로 적용되는 조선 태형령을 실시했습니다. 유월 일본인 이민자들이 조선의 토지를 싼 값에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칠월 조선의 전통적인 도지권 개념이 무시되기 시작했습니다. 팔월 일제가 한국인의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제한하는 법령을 강화했습니다. 구월 조선 총독부가 한문교육 중심의 서당을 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일제가 조선의 초등학교 설립을 확대하며 식민지 교육을 강화했습니다. 십일월 백오인 사건 관련 재판이 진행되었습니다. 십이월 일본 기업들이 조선의 중요 산업을 독과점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 천구백십이 년은 일제가 조선을 완전한 식민지로 만들기 위해 토지 수탈, 경제 통제, 교육 개편, 언론 탄압 등 다방면에서 강압적인 정책을 본격화한 해였습니다. 이상으로 천구백십이 년 조선의 주요 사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